삼월 십육일 라이브 방송 진리 영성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아버지, 진리 영성의 마지막 시간을 저희가 갖고자 합니다. 성령으로 함께해 주시오고 그동안 부분적으로 깨달아졌던 것들이 주님의 마음속에, 주님의 생명 가운데 속에서 드러나지기를 원합니다. 성령으로 전하고 듣게 하여 주시오고 하나님의 계시가 충만히 열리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이 시간을 축복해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감사하고 이 모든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이고, 여러분 들어오셨네요. 정미정 권사님 들어오셨고, 김혜경님, 한갑선님, 김정심 집사님, 경미, 예, 경미남님, 구옥남 집사님, 어, 장혜숙님, 여러분들이 들어오셨네요. 고맙습니다. 예언 권사님도 들어오셨네요. 어, 박 목사님도 들어오셨네요. 예, 고맙습니다. 김인자 전도사님도 들어오시고, 예, 신덕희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는 진리 영성의 마지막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어, 다음에는 다른 공과로, 다른 주제로 해서 또 이어가겠습니다. 진리 영성의 말씀이 나름대로 굉장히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어, 예수 영성을 전했어요. 그 복음 가운데 속에서 강한 어떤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러나 진리 영성에는 진리에 다가가는 보다 더 깊은 영성이 있었습니다. 어, 다음 공과는 무엇으로 할지 아직 정하지는 않았는데 오늘 마지막으로 하고 다음 공과를 정해서 다음 주부터 나가겠습니다. 어, 또 하나 공지사항을 알립니다. 제가 청주에 왔습니다. 이 청주에는 국제공항이 있습니다. 앞으로 이제 중국 선교가 열릴 것이고 중국 선교가 열리면서 실크로드가 열릴 겁니다. 그분들을 어, 초청해서 또 예, 사역자 훈련을 시킬 수 있는 그러한 귀한 건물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습니다. 첫 번째로 어, 우리 예수채플 식구들을 위해서 먼저 수련회를 합니다. 그래서 사 층에서 굉장히 넓은 한 사십 평이 더 넓을 거예요. 그 큰 거기에 방도 여러 개 있습니다. 거기서 말씀도 전하고 또 먹고 또 마실 수 있는 그런 펜션 같이 되어 있습니다. 마루도 굉장히 넓습니다. 뭐 운동장만한 그런 마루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같이 예, 뭐 아무것도 가져올 거 없습니다. 예, 이불도 다 있고 칫솔만 하나 가져오면 됩니다. 그래서 금요일날 일 끝나시고 시간이 허락하는 대로 오시면은 일박하면서 또 에, 여의치 않으신 분들은 토요일 날 올라오셔도 됩니다. 그래서 시간 되는 대로 올라오셔서 그렇게 시작하겠습니다. 원래 토요일 날은 영성신학교를 합니다. 근데 영성신학교 오늘 수련회를 한다고 생각하시고 뭐 예정대로 한 시에 올라오시는 분도 계시고 또 아침에 올라오시는 분도 계시고 또 금요일 날 저녁에 올라오셔도 됩니다. 여기, 뭐 여기가 서울에서 한 시간 거리밖에 되지 않습니다. 어, 뭐 그렇게 먼 데가 아니에요. 서울 이 끝에서 저 끝도 예, 한 시간 반 걸리는 거리가 있습니다. 서울보다도 더 가까울 수 있습니다. 교통도 굉장히 편합니다. 고속터미널에서 걸어서 십오 분이고 어, 버스를 타도 뭐 세 정거장밖에 되지 않습니다. 자세한 그 약도는 어, 제가 좀 오늘 이사를 마쳤습니다. 어, 네, 오늘 저녁에 말씀을 끝내고 어, 공지사항을 올리겠습니다. 어, 하나 예, 타임라인에 올릴 테니까 그때 자세하게 보시고 오시면 됩니다. 어, 앞으로 여기가 예, 한국과 세계를 이어가는 중심의 센터가 될 겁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예수채플 식구들이 첫 번 수련을 통해서 기도하면서 예, 하나님의 그 기초를 닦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신학교, 영성신학교 수련회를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하루 쉬면서 그렇게 좋은 분위기에서 보내는 시간 갖기를 원합니다. 말씀이 길었습니다. 오늘 마지막 말씀은 형이상학과 꿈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골로새서 이 장 팔 절이 되겠습니다. 골로새서 이 장 팔 절입니다. 철학. 여기서 철학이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이것이 사람의 유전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쫓으니요 말씀합니다. 철학. 저도 신학교 들어갈 때 이 철학이 대단한 건 줄 알았어요. 어, 또 실제로 교회사를 보면 철학과 신학이 같이 가고 있습니다. 같은 맥락에서. 그래서 철학을 공부해야지만 신학을 공부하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저도 열심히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철학을 굉장히 심도 있게 들어가 봤어요. 그래서 결국은 조직신학이 제 전공이 됐습니다. 철학. 그런데 성경은 이것이 사람의 유전과 사람들의 그 유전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쫓음이라고 그랬어요. 철학이 아무리 깊어도 하나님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유전에게서 나왔고 세상의 초등학문을 쫓음이라고 그랬습니다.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신 그 방법론이 십자가인데, 이 십자가를 깨달으면 바울처럼 이 세상에 많은 것들을 초등학문으로 여기고 배설물로 여겼다고 그랬습니다. 그도 많이 배운 사람이에요. 많이 지식을 가진 사람입니다. 아마 철학적인 그런 지식도 사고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에 하나님께 나가는 방법론을 깨닫고 나서 그런 모든 세상 초등학문을 배설물로, 배설물로 여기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 오늘 하나님 말씀이 그리스도를 쫓음이 아니니라 말씀합니다. 철학은 그리스도를 쫓는 그 깊고 넓고 숭고한 그 깊은 하나님의 세계를 열지 못합니다. 그냥 세상의 초등학문입니다. 지금도 굉장히 피곤해요. 허리도 지금 <laughs> 아프고 제가 정말 피곤하면 눈이 붓습니다. 그런데 지금 보니까 눈도 부어있어요. 죄송합니다. 아, 사실은 내일 손님을 맞는다고 그래서 열심히 했어요. 그래서 저녁도 사실 못 먹고 섰습니다. 오늘 이걸 끝나고 간단하게 얘기할 텐데 어, 또 피곤하니까 발음도 조금 이렇게 꼬입니다. 잘 양해해 주시고 어, 다음 주부터는 이제 다시 이제 모든 것이 정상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그리고 새로운 주제로 건강하게 다시 임할 것입니다. 형이상학에 대한 문제를 좀 다뤄봅니다. 쓰레기를 내다버린 사람은 그 쓰레기를 낱낱이 살펴보면서 그것이 무엇인지 알려고 할 필요가 없습니다. 예전엔 그랬어요. 그런데 요즘은 분리수거가 있어서 또 쓰레기도 한국에 오니까 분리하더라고요. 그런 면에서는 미국이 참 편합니다. 음식물 찌꺼기는 그 기계가 있어서 버튼만 누르면 갈아서 내려가고 나머지 쓰레기는 다 같이 버립니다. 그러면 이제 그 빈 병 같은 거, 빈 그 플라스틱 병, 그걸 수거하는 또 어, 노인분들이 계십니다. 오 센트씩 되지요. 그것도 뭐 여러 개 모이면은 하루에 요기가 될 수 있는 그런 또 여지가 있습니다. 근데 어, 쓰레기를 내다버리는 사람은 그 쓰레기를 낱낱이 살펴보면서 그것이 무엇인지 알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 안에 나, 참나, 예수로 거듭난 나, 이 거듭난 나로 진정한 자유하게 하는 진정한 나를 찾고자 알려는 사람은 형이하학이라고 그러죠. 물질적인 현상계를 우리가 알 필요 없습니다. 형이하학, 물질적인 현상에 너무 집착할 필요 없습니다. 형이상학, 비물질적인 철학덕을 얘기하지요. 이것을 너무나 헤아리거나 탐구할 필요가 사실 없습니다.
다 그런 것도 논리를 위한 뭐 배움이 되면 좋겠죠. 가르칠 수 있는 논리를 배우니까. 그러나 진정으로 진정한 나를, 참나를, 예수 안의 나를 진정으로 찾아서 자유하고자 하는 자는 형이하학의 현상계에 너무 몰두할 필요도, 형 이상학의 철학에 너무 몰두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가 해야 할 오직 한 가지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성령의 인도함으로 예수 안에 나를 가린 모든 것들을 받아들이지 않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장 강력한 것입니다. 즉 십자가의 계시를 통해서 세상과 나를 허상으로 보는 것입니다. 진정으로 자유하고자 하면, 진정한 나를 찾고자 하면 오직 하나의 그가 할 목도할, 그가 집중해야 될 한 가지 일은 성령의 인도함 가운데 속에서 예수 안에 나를 가린 모든 것을 받아들이지 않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내 영 속에 그 영을 다시 새롭히고 성령이 들어와 새 사람이 됐죠. 그러나 이 새 사람이 겉사람에 쌓여 있습니다. 예수가 내 안에 있는데 겉사람에 쌓여 있어요. 예수 안에 나도 있는데 겉사람에 쌓여 있어요. 우리가 진정으로 해야 될, 우리가 초점을 맞춰야 될 오직 한 가지 일은 그런 쓰레기를 우리가 나열하고 그 쓰레기를 분리하는 이런 것이 아니라 성령의 인도함 가운데 속에서 참나를 가린, 진정한 나를 가린 모든 것들을 받아들이지 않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십자가의 계시를 통해서 세상과 나를 허상으로 보는 것입니다. 세상과 나를 거짓으로 보는 것입니다. 이 세상과 나는 허상이에요. 결국은 다 없어질 것입니다. 보이는 모든 것은 영원한 것이 없어요. 영원한 것이 없으면 그건 진리가 아닙니다. 진리가 되려면 영원성이 있어야 돼요. 영원 불변성이 있어야 돼요. 근데 보이는 것은 다 변하고 보이는 것은 결국은 다 없어집니다. 영원한 것은 뭐예요? 보이지 않는 말씀, 이 말씀이 육신이 되신 예수, 그 예수가 내 안에 영접돼 들어온 이 예수만이 영원한 영생인 것입니다. 이 영생을 담고 있는 새 사람, 예수와 함께 부활한 이 새 사람이 진정한 나고, 이것이 주님 오시는 날 영원한 영체요 부활체요 영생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상과 나를 허상으로 보는 우리의 초점이 있어야 합니다. 십자가의 계시를 통해서 이 십자가의 눈으로 세상과 나를 허상으로 보는 이 눈이 열려야 합니다. 이 세상과 나는 사실 거짓입니다. 거짓으로 보는 것이에요. 나도 세상도 허상이요 거짓으로 보는 것입니다. 이 세상과 나를 꿈과 같은 것으로 보는 것입니다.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서 나의 옛사람의 죽음을 보는 것입니다. 주님 안에서 나의 죽음을 보는 것입니다. 주님이 십자가상에서 죽으신 그 죽음 속에서 나의 죽음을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의 새 사람의 부활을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겉사람을 걷어내고 진정한 나, 이 새 사람, 참 나의 속에서 우리는 자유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모든 문제들은 나에 의해서 일어나는 것이에요. 나의 집착과 욕심과 나에 의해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 나를 십자가에 주님께서 해결하신 그 자리에 머물러 내가 죽은 자로 내 자신을 장사되었나니 장사된 자로 그렇게 죽음 가운데 그 자리에 머물게 되면은 나의 겉사람은 죽음이 실제되는 것이요, 나의 새 사람은 매일매일 주님과 함께 부활해 나가는 것입니다. 주님이 십자가에 죽을 때 또 부활할 때 실제됐지만 그것이 오늘 내가 옛사람이 죽은 자로 여겨질 때에, 드려질 때에 또 죽음이 실제되는 것이요, 예수와 함께 부활한 나로 그렇게 여기고 드려질 때에 진정한 나로서 어, 다시 예, 아, 죄송합니다. 굉장히 힘들고 어, 일을 많이 해서 목소리가 나오지 않습니다. 배에 힘이 없어서 이해해 주시고 마지막 멋있게 끝내려고 했는데 어, 어떻게 보면 또 제 힘이 약해지면서 주님이 또 쓸 수도 있겠습니다. 꿈이라는 문제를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깨어있는 동안에 일어나는 일들이 마음에 실재하는 것처럼 꿈속에서 일어난 일들 또한 꿈속에서 마음에 실재하는 것입니다. 마음은 생각들의 집합이라고 늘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이 생각은 항상 대상에 의존하는 것입니다. 이 생각은 대상 없이 홀로 존재할 수 없습니다. 이 생각은 형상과 동시에 생겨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꿈을 꾸는 동안 생각은 마음에 또 다른 몸을 갖는 것입니다. 우리는 각자의 꿈속에서 자기 마음의 생각으로 허상의 형상을 만들어 그것을 실제하는 것처럼 믿고 거짓과 비진리 속에서 속아 사는 자들인 것입니다. 그리고 사탄은 허상과 거짓과 비진리에 속은 그들 위에 군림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보면 사탄은 거짓말장이요 거짓의 아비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탄은 거짓의 아비예요. 비진리 가운데 있을 때에, 허상 속에 있을 때, 거짓에 속을 때에 그 거짓에 속은 그들에게 밀가부듯이 거짓의 아비가 돼서 비진리 가운데 역사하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눈으로 정확하게 어둠과 그 십자가의 진리는 모든 것을 갈라요. 빛과 어둠, 진리와 참과 허상과 실상을 나눕니다. 그래서 십자가의 눈으로 옛 나는 죽고 새로운 나는 주님과 함께 부활한 나. 그래서 죽은 자로 내가 여길 때 주님이 내 안에 부활할 때 나의 새 사람도 같이 부활해 나가는 것이에요. 그럴 때 진정한 나에서 해방하는 것이요, 진정한 나 속에서 지극히 행복한 지복을 누릴 수가 있는 것이에요. 우리의 진정한 신앙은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살 때에 새 사람도 거기서 같이 사는 것이요, 거기서 진정한 자유 가운데 참다운 신앙 속에서 진정한 지복을 누리고 하나님의 평강과 기쁨과 행복이 그 안에 성령이 임재와 고통 속에서 영광 가운데 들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꿈을 꾸는 것과 같아요. 허상의 대상을 가지고 꿈을 꾸는 동안 그 생각은 마음에 실제와 같이 살듯이 여러분들도 실제와 같이 오늘도 그렇게 살고 실제와 같이 애도 낳고 사업도 하고 또 망하기도 하고 또 애를 교육시키고 또 결혼도 하고 또 뭐 여러 가지 우리가 실제인 것 같은 사는데 실제로 죽는 그 순간에 우리는 꿈을 꾸는 것과 같은 영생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이 땅의 삶은 잠시 주님께서 주님의 일을 하라고 주신 것이죠. 이 겉사람이 사실은 허상이에요. 그런데 이 허상이 오늘 실상같이 사는 이유는 죽어가는 많은 영혼들이 있습니다. 그들을 살리라고 겉사람을 살려놓은 것이지요. 우리가 이 땅의 삶이 중요한 것은 오늘 하루의 이 땅의 삶을 영으로 바꾸는 삶입니다. 나의 죽음 속에서 나의 부활체가 오늘 부활되셔서 영원한 영생의 부활체로, 우리가 부활도 같은 부활이 아니에요. 해의 부활이 다르고 달의 부활이 다르고 별과 별들의 영광이 다 다른 것이에요. 우리가 오늘 예수의 형상을 입어서 내 겉사람을 드러내 속사람을 드러낼 때에 우리는 진정으로 오늘 하루 주님이 영화되는 것이요, 그 영화된 그것이 영원한 영광으로 와서 해와 같이 빛나는 것입니다. 이 땅에 우리가 백 년의 삶은 영혼에 비한 한 점도 안 돼요. 이것도 반을 빼고 여기서 또 뭐 우리가 잠자는 거 빼고 일하는 거 빼면은 사실 몇 개월 되지 않습니다. 진정으로 주님을 모시는 이 기간이 몇 개월 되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이 몇 개월로 영원한 영광이 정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혜로운 자가 되어야 돼요. 오늘 하루를 살아도 영원한 영생으로 바뀌는, 부활체로 바뀌는 오늘 이 땅의 삶을 바꾸고 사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이 오시면 십자가 이루어져요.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이 오기 전에 성령으로 주님이 먼저 오셨어요. 주님과 함께 나의 죽음 속에서 그분이 살 때에 우리는 영화돼서 이 영화된 것이 주님 오시는 날 영광으로 바뀌는 것입니다. 다 같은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 하루를 천년처럼 살아야 돼요. 오늘 하루를 영으로 바꾸는 삶, 냉수 한 컵도 잊지 않는 하나님의 상급으로 바꾸는 삶, 나의 신앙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는 신앙으로 해서 내가 한 신앙은 내게 돌아오게 돼 있어요. 내가 한 신앙은 반드시 나의 의가 나타나게 돼 있어요. 나의 자랑과 명예를. 그래서 신앙생활도 나의 의로 하는 것입니다. 나의 자아가 십자가에 넘겨지지 않고 하는 신앙은 해볼 만한 것입니다. 거기에 자기 자랑도 있고 명예도 있고, 그러나 그것은 풀과 같은 것이요 칡과 같은 것이요 그날 다 다 없어져 버리는 신앙인 것입니다. 진정한 것은 뭐예요? 십자가 가운데 나의 죽음 가운데 주님이 살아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살아 하시는 그것이 하나님 앞에 카운트돼서 영광의 면류관도 되고 상급이 되는 것입니다. 이십사 장로를 보십시오. 금면류관을 줬는데 그 금면류관을 예수님의 보좌 앞에 던집니다. 왜요? 그것은 내가 한 것이 아니라 주님이 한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십자가 가운데 진리 속에서 허상을 허상으로 바라볼 수 있고 영생을 실상을 실상으로 볼 수 있는 눈이 열려야 하는 것입니다. 거짓을 거짓으로 바라보고 이 땅을 꿈과 같이 바라보고 영원한 진리와 참과 이것을 십자가로 구분해 나갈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연구해야 될 하나는 현상에 몰두하는 것도 아니에요. 철학에 몰두하는 것도 아니에요. 오직 하나, 주님 가리고 있는 이 겉사람들을 걷어내는 것입니다. 비진리를 걷어내는 것입니다. 거짓을 걷어내는 것입니다. 허상을 걷어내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십자가의 프리즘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나를 바라보고 사탄을 바라보고 십자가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봐야 되는 진리의 눈으로 거짓 속지 않고 허상에 속지 않고 진리 가운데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또 뭐예요? 십자가야, 십자가를 걷어놓고 십자가 외에 이 겉사람의 생각들, 이 겉사람들을 계속 걷어내면서 그 십자가에 넘길 때에 속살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우리는 각자의 꿈속에서 자기 마음의 생각으로 허상의 형상을 만들어서 그것을 실재하는 것처럼 믿고 거짓과 비진리 속에서 속아 사는 자랍니다. 그리고 사탄은 그 허상과 거짓과 비진리에 속은 자 위에 군림하고 사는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허상과 거짓과 비진리를 걷어내면 그때 우리는 비로소 꿈속에서 깨어나는 것입니다. 실상과 참과 진리 가운데 서게 되는 것이에요. 그것이 진정한 의미의 제이의 거듭남입니다. 맨 처음에는 주님을 믿음으로 영접하는 것이요. 그 다음에는 뭐예요? 겉사람을 걷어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속사람이 자유하는 것이에요. 십자가에서 허상과 거짓과 비진리를 걷어내면 그때 우리는 비로소 꿈속에서 깨어나는 것이에요. 그래서 실상과 참과 진리 가운데 자유하게 서게 되는 것입니다. 이 진리로 십자가 가운데 속에서 다시 한번 참으로 거듭나는 자, 실상으로 거듭나는 자, 진리로 서는 자, 그가 제이의 거듭나는 것입니다. 우리는 진정한 이 제이의 거듭나야 진정한 신앙으로 돌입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 안에 나 참나의 본체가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때 비로소 우리는 참신과 자유와 지복 속에서 하나님의 평강 가운데 진정한 행복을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가 진정한 신앙인인 것입니다. 수고하고 힘든 자들아 다 내게 오라. 내가 너희 죄를 짊어지겠다 하는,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믿고 예수님을 영접해서 죄의 짐에서 우리가 해방합니다. 그러나 그 다음 절을 보십시오. 나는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베고 내게 배우라 합니다. 멍에라는 게 뭡니까? 이스라엘에서 두 마리 소를 묶는 도구입니다. 그 주님이 계신 거기에 멍에를 같이 매는 것이지요. 십자가는 주님이 다 지셨습니다. 그 주님이 지신 그 십자가 아래 거하면, 그리고 십자가 가운데 속에서 거짓 것들을 걷어내고 허상들을 걷어내고 비진리를 걷어내서 제이의 거듭난 참 자유한 신앙으로 내 본체의 진정한 나를 찾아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나라고 하는 이 거짓 이미지, 겉사람의 이미지, 사탄이가 심어준 이 이미지는 거짓 이미지예요. 이 이미지를 다 걷어내고 진정한 나로서 거듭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안에 진정한 나의 모습을 찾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 모습은 빛의 아들이에요. 뭐 이렇게 생기고 저렇게 생기고 잘나고 못나고 이러한 나가 나가 아니라 예수 안에 나 새 사람이나 빛의 아들로 다시 등장하는 것입니다. 만물의 영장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지극히 존귀한 지존자의 아들로서 서는 것입니다.
겉사람의 이면을 걷어내고 진정한 예수 안에서 참된 나를 찾으시면서 자유하며 하나님의 평강 가운데 진정한 행복으로 들어가는 진정한 신앙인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 방법론이 십자가입니다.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과거 완료형을 썼습니다. 우리는 십자가에 주님이 죽으실 때 그 안에서 같이 죽은 것입니다. 장사되었나니 못 박혔나니. 그래서 우리는 내가 나를 죽이려고 하는 그 신앙이 아니라 나를 담아 죽이신, 나를 담아 장사 지낸 그 십자가에 머무는 것입니다. 그것이 진정한 믿음이요 계시예요. 이 믿음이 있지 않아서 우리는 뭐를 해서 자꾸만 내 힘으로 하나님 앞에 무엇을 드리려고 해요. 이 계시가 열리면 죽은 자로 거기에 머무는 것입니다. 그렇게 여기고 드려질 때에 그 죽음이 실제되면서 진정한 나가 드러나는 것입니다. 허상을 걷어내고 참에게 속지 않는 이 십자가의 진리로서 걷어낼 때에 오직 하나 이 십자가를 통해서 거짓것과 허상들을 걷어낼, 비진리를 걷어낼 때에 참나로서 제이의 거듭남으로서 진정한 신앙으로서 나는 죽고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는 진정한 자유와 평강이 있는 하나님의 지복을 누리는 신앙인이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마지막 말씀을 진리 영성을 통해서 전했습니다. 이 진리 영성을 통해서 십자가 안에서 진정한 나를 찾는 제이의 거듭남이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이에게 함께하여 주시고 성령의 계시 가운데 속에서 믿음을 줘서 주님의 죽음 속에서 나의 죽음을 보며 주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거짓 것들을 걷어내고 이 세상을 꿈과 같이 거짓과 같이 허상으로 보며 영원한 영생으로 내 안에 그리스도가 나의 죽음 속에서 부활해 사는, 이제 십자가에 못 박혀 나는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닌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는 참된 신앙 가운데 들어가기를 원하옵나이다. 감사하고 이 모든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올렸사옵나이다. 아멘.